이번 현장은 서울 광장동 아파트의 리모델링 공사 현장으로 왔습니다. 작업을 위해 작업 공간을 위한 차량 이동을 사전에 확보한 후 차가 어느 정도 빠진 후 작업을 진행합니다. 계단에서 설치가 불가능한 구조였기에 일방적인 방법으로 아파트 실내가 아닌 바깥 창문을 통해 외부로 호스를 세팅했습니다. 준비 과정 이후 본격적인 방통 작업이 시작됩니다. 저희도는 현장에서 체크한 수평선을 따라 수평으로 타설하며 동시에 평탄화 작업을 합니다. 타설 이후 양생을 기다린 뒤 미장 작업을 준비합니다. 적절히 양생된 것을 확인한 후 미장 작업을 위해 입장합니다. 사이드 구석부터 모든 바닥면을 미장하며 울퉁불퉁한 면을 고르게 펴주는 중벌 작업을 합니다. 타설 과정에서 수평은 잘 잡았어도 바닥은 거칠기에 미장 작업이 필요합니다. 잠시 후 마무리 미장으로 한 번 더 마감 작업을 합니다. 중벌 미장 이후 바닥 상태에 따라 마무리 작업을 이어갑니다. 서둘러서 억지로 마무리를 보기보다 적절한 때에 마감을 짓습니다. 마지막 미장구역 작업 전 전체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한 번 더 체크하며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